제가 왜 문빠를 싫어하냐면, 그렇죠.
문빠였다가, 예.
왜 문재인을 싫어하냐면,
네.
균형, 아까 말씀드린 균형이 안 맞고, 그 다음에 세금을 너무 걷어요.
예. 자, 금운동 맞죠?
음,
금운동이 있어야죠.
그렇죠.
근데 모두 다, 오늘 거북이 마라톤 참가상 드릴게요. 금메달, 올림픽 만들었는데, 여러분, 다 오늘 1등부터 50등까지 다, 예, 짜장면 사드리고, 저희 우리 다 저기 다 같이 메달 다 드리겠습니다. 개소리죠.
개소리입니다.
네.
저는 그런 거 믿지도 않고요.
네.
뭐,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뿐만 아니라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문제가 뭐냐면,
대통령이라고, 아니, 좀 욕 좀 해요.
아, 예, 문재인이 왜 나쁜 사람이냐면, 그 선량한 사람들 꼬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박근혜가,
얼굴 안 보니까. 예. 예. 네. 그 문제 뽑으신 분들 순진한 사람들이에요. 아세요?
그렇죠. 그리고 다단계에 넘어갔죠.
다단계 넘어간 분. 예, 예. 좀 멍청해, 좀.
예, 이건 다단계도 악성 다단계입니다. 이건.
자, 그 아래 신라젠. 아래 신라젠.
아, 신라젠 알죠.
그거, 야, 나 그거 신약 그거 뭐, 그 개 사기 야부리 까갖고 유시민도 걸려 있잖아요, 그거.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도 나 근데 그게 그 당한 사람 누구다? 문빠 노빠다.
그렇죠.
그 양반도 또 변했어요. 이번 이 기생충이야, 쉽게 얘기해서.
기생충입니다. 예, 이번에 아카데미.
자, 봉준호는 이제 그 좌빨, 원래 괴물 좌빨 영화였잖아요. 그 영화가 원래 반미 영화였는데 지금 그 영화 이제 보수로 바뀌었어요.
그렇죠.
얘는 벌써.
맞습니다.
예. 예, 봉준호가 이 영화를 다시는, 그럼 다시 다 국민들이 볼 거예요.
음,
저거 조국이 얘기네?
그렇죠.
예, 그거예요.
조국이에요.
조국 얘기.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
예. 그러니까요.
신기해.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어떤 것들이 있겠지요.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
왜 우리가 이렇게 됐을까?
네.
그걸 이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선동질
예. 그냥 선동질. 혹시 광우병 시 나왔어요? 혹시 옛날에 광우병 시?
나왔습니다.
빨갱이네.
저기 시청에서요, 저 잡혀갈 뻔했습니다. 그거. 도망 다니고 그랬어요.
예, 빨갱이네. 미국 역사가 얼마나 됐죠? 미국 역사가?
한 100년 조금 넘었죠.
미국 사람들 미국소 먹죠.
한 150년 됐죠. 먹죠.
그리고 연예인 중에 미국소 반대한다라고 미국 가서 햄버거 먹은 년 있죠.
그렇죠.
예. 손님은 그러니까 그게 뭔지 알아요?
음,
손님이 멍청한 게 아니라 거짓말을 계속 하면요.
음,
내가 얘기할까요? 이회창 2번, 이명박 박근혜 홍준표 뽑았어요.
음,
나도 골수 보수인데 하도 계속 막 박근혜 막 그 순시 얘기하니까 나도 그냥 내가 뭔지 알아?
음, 음. 갑자기,
야, 이번엔 그 뽑자, 문재인 뽑자.
음.
이번에는 뽑자. 가서 1초 만에 홍준표로 바뀌었어. 왠 줄 알아요? 왠 줄 알아요?
<laughs> 왜요?
이게 사기다, 사기다, 이거. 100% 사기다, 이거.
동대문구 출신이라면서 찍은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사기다, 이거는. 그래서 바로 뽑은 거야, 홍준표를. 왜냐면 보세요.
음,
쉽게 해서, 우리 나보다 한 수 어리지만은, 우리 삼촌이 어렵지 않았죠.
네.
박근혜 정부 때 어렵지 않았죠.
아, 그럼요. 어렵지 않았어요.
그럼 좋은 거야. 자, 전두환 때, 자, 평화때면서 삥땅 쳐먹은 거 좋다 이거야.
그럼요.
힘들었어요?
안 힘들었어요.
좋았대요. 심지어는 호남 분들 홍어들도 좋아했으니까.
진짜 정확하게요.
과메기도 좋아하고.
2014, 15, 16, 17까지는 장사가 잘 됐어요.
네.
네, 18, 19, 20 죽습니다, 지금.
자, 다음에 민주당 또 뽑을 거예요?
아닙니다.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 뽑겠습니다, 저는. 왜 뽑아야 되냐면,
자, 본인 머리가 지금 몇 퍼센트 깨졌습니까, 머리가? 원래 대깨문이었는데 이제 깨졌잖아요.
한,
이제 완전히 이제
네. 저는 한 지금 88%?
내가 아시는 분 있잖아요.
음,
이제 그분 이제 홍어분이고 홍어고 이분은 서울분인데 내가 가서 대놓고 얘기했어요.
음.
내가 망치로 지금도 문재인 정부를 좋아한다면은 대깨문들이 있다면은 망치로 각자 알아서 우리가 머리를 깨주자.
<laughs> 머리를 빼야지.
망치로 부셔보자. 망치로 부셔보자. 그건 무슨 말이냐? 밥을 사줘도 야 이건 아니야.
음,
내 말 들어봐. 토지 공개념. 어? 그거는 토지 공개념은 그 뭐냐? 나라 거가 된다. 부자는 싫다.
그럼요.
평준화로 가자. 그건 개소리다.
맞아. 그건 완전 사회주의 공산주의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거 지들 대학 나왔는데.
네.
그거 과외, 능력 있으면 과외하는 거예요. 과외. 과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난 이 생각이 들어. 앞으로 보수가 원하는 건 뭐냐? 자, 공부를 잘해. 근데 존나 못 살아, 집이.
네.
그럼 나라에서 과외 시켜주는 거야.
그렇죠.
해외 그 연수도 보내주고, 공무원 보내지 말고, 젊은 애기들 보내주고, 우리 아들이 똑똑해요.
맞아요.
근데 과외를 못해.
네.
내가 무능하니까. 장사가 안 돼요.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음,
그러면 나라에서 얘 공부시켜서 가르치자 이거지.
그렇죠.
그거 좋은 거죠. 그렇죠?
소상공인들은 죽습니다, 지금.
맞아요.
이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소상공인들은 정말 길가에 내앉아야 돼요.
정의는 뭔지 알아? 지금 이거는 그거예요. 비겁. 비겁당이야. 비겁당.
비겁답니다.
비겁당.
네. 눈치 보고.
그리고 안철수는 뭐다? 표 뺏어 먹는 연맥이는 거.
예.
진짜 기득권.
맞습니다.
예. 그리고 문재인 이 양반 잘하는 거 한마디만 해주세요. 한마디만.
이 사람 잘하는 거요?
잘하는 거. 예.
이 사람 잘하는 거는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것 같은데요. 지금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데.
이 사람 잘하는 거 뭔지 알아요?
뭐요?
국민이 뒤지든 말든 영화 구경 가.
<laughs> 영화 해외여행.
영화 구경. 예. 그리고 김정숙 씨 옷 얼마짜리인 줄 알죠?
어, 그래요? 나 잘 모르.
그 옷 검색해보세요. 얼마인가. 네. 더 이상 말 안 할게. 박근혜 한복 입은 거로 욕했죠, 우리.
음,
예. 김정숙 옷 입은 거. 그거 한번 꼭 검색해 보십시오.
음,
얼마짜리인가 한번 보십시오, 한번. 예.
예.
여러분, 대깨문도 정신 차렸어요, 여러분. 정신 차려요. 예.
음.